호명하는 두 지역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. 전라도! 그리고 충청도! 자, 두 지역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 I'm p t s a b o No.1, yes. No choice. 네. No choice, No.1. Okay. 철라도와 청청도. 한식대첩 보수회전. 두 번째 요리 대결. 1위를 발표합니다. 자, 1위. 1위는 바로 노란가오리냐, 시리기냐. 두팀 그 가운데. 1위. 전라도입니다. 전라도입니다. 네네네. 네야 그야말로 아싸가오리입니다. 아싸가오리입니다. 트로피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낙엽 전라도가 대결 네, 전라도가 예 지난 대결 꼴찌에서 단숨에 1위로 도약을. Yeah, number one. Woo! Number one. It's better to be number one than number five. That's for sure.